어, 그 일단은 저 외부 프로그램 있어서 그걸로 지금 창 통째로 녹화를 할 수는 있는데요.
네.
그 혹시 그렇게라도 해놓을까요?
그렇게 해주시면 감사할 것 같습니다.
네, 알겠습니다. 그러면은 일단 제가 그 먼저 발표를 하도록 하겠습니다. 이 보이시나요?
네, 보입니다.
보입니다.
네, 보입니다.
네, 그러면은 먼저 발표하도록 하겠습니다. 그 혹시 영상은 개인별로 그 하나씩 찍어 놓을까요? 아니면은 저희 전체 이거 지금 하는 거 녹화를 큰 거를 하나를 따가지고 할까요?
어, 전체 그냥 따주시면 될 것 같은데.
가능하다면 전체.
아, 네, 알겠습니다.
네.
그러면은 일단은 발표하도록 하겠습니다. 네, 저는 그 Fundamental Limits of Two Layer Autoencoders and Achieving Them with Gradient Method 발표를 맡게 된 조수빈이고요. 학번이 지금 제가 동명이인 분이 계셔서 이제 학번을 적어 같이 적어두시는 게 예, 좋을 것 같아서 학번을 같이 적어뒀습니다. 제 끝번호 칠육으로 끝나는 학번입니다. 그래서 특히 지금 좀 심각한 게 제가 사실 이 논문 네.
혹시 지금 발표 중이신가요?
혹시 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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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혹시 뭔가 이슈가 있으신가요? 아, 예. 일단은 저기 학번 적어주셔야 될 것 같고요. 네.
어, 먼저, 먼저 말씀드려야 될 것 같은 게 이 논문의 전체적인 방식이 그 수학적인 어떤 증명에 치중해 있는 상황인데 정작 제가 그 부분을 이제 시간을 투자를 해봤지만 파악을 못해서 실상 발표가 발표가 아닌 상황인지라 그, 네, 죄송합니다. 일단 그 목차로는 이 정도밖에 없습니다만 이제 논문의 그 가장 큰 네네네.
저 잠시 죄송한데 한 분, 한 분 안 들린다고 그 채팅 남겨주셔서 지금 아 나갔다 들어왔다고 하시는데 혹시 지금 들리나요?
어? 안 들리시나요? 아,
네, 이제 들립니다.
아, 네, 감사합니다.
아, 네, 감사합니다.
네.
그래서 이제 우선 논문의 핵심 그냥 가장 큰 컨셉과 이제 논문에서 뭘 했는지와 이제 논문에 나와 있는 사례 정도로만 해놓았습니다. 논문의 가장 기본 컨셉에 나와 있는 이제 autoencoder라고 하는 것은 데이터를 손실 압축을 해줄 수 있는 인코더 부분과 압축된 데이터를 다시 복원하는 디코더 부분으로 구성이 되어 있는 neural network의 일종이고, 이제 논문에서는 가운데 레이어가 두 개가 들어간 autoencoder에 대해서 다루고 있고, 주로 이제 어떤 저 여기 피피티 나와 있는 대로 dimension 이제 차원 축소를 하는데 쓰거나 혹은 이제 어떤 특징을 학습을 해가지고 그 특징을 토대로 이제 평균적인 그 이미지 map 같은 거를 만들어내는 거를 몇 번 인공지능 사례 같은 데서 보실 수 있는데 이제 그런 경우도 이제 autoencoder로 사용해가지고 만들어진 경우라고 볼 수 있습니다. 그래서 논문의 경우에는 이 autoencoder에 대한 다른 연구들이 있지만 이 연구들이 구체적으로 이제 autoencoder의 그 성능의 한계점이 어느 정도인지에 대해서 나와 있지 않다라는 부분을 지적을 하면서 이제 autoencoder의 성능적인 한계점과 그 성능적인 한계점을 실질적으로 어떻게 도달할 수 있는가에 대해서를 이제 큰 주제로 잡고 있습니다. 다음으로는 이제 논문에서 무엇을 했느냐인데 이제 왼쪽에 크게 해놓은 그 논문의 일부분은 논문에서 지정한 autoencoder와 이제 그 autoencoder에 대한 그 autoencoder의 그 손실이라고 해야 할까요? 이제 그런 거에 대한 함수인데 이 논문에서는 위에 그 일 번 공식과 같은 식으로 구성되어 있는 이제 two-layer autoencoder에 대해서 이 번과 같은 공식으로 되어 있는 저 손실이라고 해- 그 그런 거에 최소화하는 걸 목적으로 한다라고 하고 있습니다. 그래서 이제 그 여기서부터 문제가 발생하는데요. 여기서부터 어떤 구체적인 영역에 대한 파악을 못해서 이제 대략적인 진짜 컨셉만 설명을 해드릴 수밖에 없는 상황이 되었습니다. 그래서 일단 autoencoder의 한- 이제 한계 성능에 대해서 이제 수학적으로 이 논문에서 계산을 했고, 그다음에 이 한계 성능을 달성하는 거에 대한 부분을 적어놨는데 이 해당 부분은 대략적으로 이제 저 R이라고 표시되어 있는 이제 압축률에 대한 부분과 이제 dataset이 그 dataset이 어떤 방식으로 이제 분포가 되어 있는가에 대한 dataset이 이제 그 isotropic Gaussian의 상태로 되어 있는지의 여부에 따른 것과 그다음 이제 저 step function이 그 활성 함수가 사인인지 사인인 경우에 대해서 크게 다루는 식으로 해서 이제 그 논문에서 two layer의 autoencoder와 이제 다른 방식으로 되어 있는 그 알고리즘들과의 비교를 하는 식으로 되어 있습니다. 그래서 크게 이제 첫 번째 경우는 그 아까 말씀드린 것 같은 사인 함수가 뭐 활성화 함수인 상황, 상황에서 이제 그 데이터의 분포를 아까 그 isotropic Gaussian인 상황과 아닌 상황에서 각각 이제 어떠한 방식으로 지금 그 나타나고 있는지에 대해서 보여주는 figure입니다. 그리고 이제 이 figure 같은 경우는 이제 다른 알고리즘들과 각 상황에 대해서 이제 isotropic Gaussian인 경우와 아닌 경우의 소스에 대해서 비교를 한 상황입니다. 그래서 여기서 이제 사실 이 다음에 이 논문에서 얘기하는 방법의 강점과 약점에 대해서 말씀을 드려야 되는데 이제 그 수학적인 방법을 파악을 못한 점에서 사실 그 부분을 이제 파악을 하기 어렵고 이제 약점이라고 할 수 있는 부분은 이제 보시면은 여기 figure에도 자체적으로 드러나 있지는 않은 것 같습니다만 이제 앞에서 여기 이 한계 성능을 달성하는 데 있어서 지금 섹션 사 점 이 shows라고 되어 있는 저 문단에서 보시면은 이제 저 R이 일보다 작을 때니까 앞에서 이렇게 나와 있는 compression rate에 따라 가지고 이제 이거에 따라서 다른 이 뭐 이제 피알엠이나 저기 어떤 인지 모르겠는데 VAMP 저런 알고리즘들이 이제 여기서 택, 이 논문에서 택한 이제 two layer의 stochastic gradient descent 방식으로 만들어낸 것보다 성능이 좋은 경우가 있다 같은 정도의 케이스가 있는 것만 이제 겨우 파악할 수 있었습니다. 이제 이외에 이제 논문에서 대부분의 분량을 이제 수학적 계산이나 딸림 정리나 아니면은 이 여기서 보여드린 것 같은 경향성의 figure가 몇 개 더 있는 정도라서 사실 실질적 발표는 여기까지입니다. 네, 죄송합니다. 그 일단 엉, 엉망이지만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.
그 강점이라는 부분은 이라고 할 수 있는 부분은 뭐 따로 있을까요?
그래서 그, 그 부분을 제가 이제 파악을 하지를 못했습니다.
네.
그러니까 그 논문의 경향성이 그냥 이제 지금 이 성능에 대해서 구체적으로 알고 있는 바가 없으니까 우리가 이 성능에 이제 그 성능에서 그러니까 정확히는 그 비교했을 때 데이터 값들 이 가지고 있는 이제 뭐 압축될 때 loss라던가 이런 걸 최소화하려고 하는데 이 최소화하는 것에 대한 그렇다면 그 그러니까 압축했을 때 나는 손실의 그 lower bound를 우리가 찾아보겠다라는 것과 이제 그 gradient descent를 이용해서 이 실제 이제 상황에서 만든 autoencoder가 그 압축 손실을 이제 그 lower bound에 가깝게 낼 수 있는 방법이 무엇이다라는 거에 대한 이제 어떤 수학적 제시에 가까운 논문이라서 구체적으로 이제 그래서 이제 이 다른 알고리즘들보다 뭐 이제 이 layer짜리 autoencoder를 썼을 때 그리고 그거를 이제 gradient descent를 이용해서 만들었을 때 이제 이게 다른 알고리즘 대비 이게 더 좋다 같은 부분은 제가 발견을 하지를 못했습니다.
아,
굳이 따지면은 뭐 굳이 따지면은 혹은 뭐 방법론 쪽으로 여기서 R 압축률 조건이 일치할 때 이제 다른 알고리즘들보다 이제 이 논문에서는 일단 gradient descent를 주로 하는 방법으로 이제 선택을 했고, 이 gradient descent의 이제 그 아까 말씀드린 압축률 조건이 맞을 때는 압축률 조건과 이제 데이터 분포 조건 그리고 이제 그 아, 압축률 데이터 분포 그리고 이제 그 활성 함수가 사인 함수일 때 이 조건이 맞아 떨어질 때는 이제 다른 알고리즘들보다 gradient descent를 채택한 이제 two-layer autoencoder가 제일 성능이 좋다라는 정도로 잘 보는 게 낫지 않나 싶습니다.
네. 그 첫 페이지 좀 보여주시겠어요? 그 제목이랑 네네, pre, presenter 그 학번 좀 참고해야 돼서.
아, 네. 잠시만요. 지금 창을 꺼가지고 다시 띄워드리겠습니다. 그러면은 이제 저기 더 질문이 있으시거나 아니면은 없으시면은 그 이거 다 적으시면은 알려주시면은 이제 제가 화면 공유를 끄도록 하겠습니다.
네, 다음은 발표는 제가 해도 괜찮을까요?
어, 혹시 저 먼저 해도 될까요? 제가 바- 방에서 하고 있는데 곧 룸메가 올 것 같아서.
아, 네. 네, 그러세요.
네, 감사합니다.
그러면은 저기 화면 공유 중지하겠습니다. 예, 계속 녹화는 하고 있으니까 저기 다음 분 발표해 주시면 됩니다.
네. 혹시 화면 잘 보이실까요?
네, 보입니다.
네, 잘 보입니다.
어, 네, 시작해도 될까요?
네.
네, 시작하겠습니다. 저는 Diffusion Models as Artists as we closing the gap between humans and machines 라는 논문을 발표하게 된 이공일구 일일일육이 조상우입니다. 발표 시작하겠습니다. 어, 우선 논문에 들어가기 앞서서 좀 알아야 할 백그라운드로 이 diffusion model이란 걸 좀 알아야 하는데 diffusion model이라는 게 네.
어, 죄송한데요. 그 페이지가 한 페이지 계속 나오는데 어, 이, 이제 바뀌었습니다.
어.
백그라운드.
지금 혹시 몇 페이지 보이시나요?
네, 지금 이 페이지 나왔습니다.
이 페이지요.
어, 잘 지금 원활하게 넘어가는지 한번 확인해 주실 수 있어요?
잘 안 넘어갑니다.
어, 그래요?
네, 잘 안 넘어가요.
어, 왜 그렇지?
요거 끝나고 각자 자기가 자기 학번이랑 논문 그냥 카톡으로 좀 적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. 그게 빠를 것 같네요.
혹시 지금은 잘 넘어가나요?
네.
네, 잘 되는 것 같습니다.
아, 네. 감사합니다. 네, 이어서 하겠습니다. 우선 백그라운드로 알아야 할 게 diffusion 모델인데, diffusion 모델이라는 게 저도 이거에 대해서 자세한 그거는 뭐 그 지식은 없는데 이미지 생성형 모델에서 되게 좀 핫했던 논문 중에 하나입니다. 이 diffusion 모델이라는 게 말 그대로 확산 모델인데 이게 확산 구조를 따와서 그 이미지를 좀 이 사진을 보시면 노이즈를 가하다 보면은 계속 노이즈를 가해서 이 노이즈에 대해서 학습을 하면은 우리가 어떤 노이즈로서 존재하는 이미지를 받았을 때 그 노이즈를 역추적해서 원본 이미지를 찾아가면서 생성형 에이아이를 만들게 되는 것입니다. 어, 그래서 이 모델이 이제 이전과는 다르게 좀 이전에 이제 GAN 모델, VAE 모델 이런 식으로 좀 유명한 게 있었는데 그런 모델들에 비해서 인간의 그 유사도가 높게 뛰었는데 그 부분에 인간과 유사도 높은 높다는 사실을 좀 분석하고 있는 논문입니다. 그래서 논문에서 problem statement는 에이아이가 생성한 그림은 사람이 그린 그림과는 여전히 격차가 있는데 diffusion 모델이 왜 다른 모델에 비해서 높은 유사도를 가질까를 질문으로 던지고 있습니다. 근데 논문을 읽으면서 느낀 게 diffusion 모델이 왜 다른 모델에 비해서 높은 유사도를 가질까라는 질문보다는 좀 diffusion 모델이 그 높은 유사도를 가진다는 사실에 대해서 좀 분석을 하고 있습니다. 그래서 어 좀 이게 다른 framework들을 좀 도입을 해서 그거를 분석하고 있는데, 네.
우선 모델에서 총 두 가지 모델을 들고 왔는데 그 논문에서 one-shot generative models 중에서 디디피엠이라는 모델이랑 그리고 씨지디, 씨에프지디엠이라는 모델이 있는데 어, 우선 디디피엠을 보면은 그 모델이 예측한 노이즈를 실제 노이즈인 그 입실론 그 이 뒤에 항이 어, 잠시만요. 뒤에 있는 항이 실제 노이즈입니다. 근데 이거랑 최대한 가깝게 X와 Y를 기반으로 얼마나 잘 추정할 수 있는지인데 이 X와 Y가 이제 Y가 실제 샘플이면은 X가 이제 그 논, 모델이 생성한 샘플이고 그 두 개 사이의 노이즈의 차이를 기반으로 이제 실제 노이즈랑 가깝게 <clears throat> 학습을 시켜나가는 과정입니다. 어, 그리고 이거를 모델이 예, 그 밑에 gradient 식을 보시면 조건부 확률 분포에 대해서 log gradient를 나타내고 있는데 모델이 예측하는 gradient 방향으로 엑스티를 업데이트를 하면서 Y에 더 가까운 샘플을 생성하려고 하, 노력을 하고 있습니다. 이 알파는 밑에 있는 분모에 있는 알파는 T에서의 노이즈 수준을 조정하는 scaling 인자라고 합니다. 그런데 이 C, 씨에프지디엠은 이 디디피엠이랑 비슷한데 대신에 추가적인 guidance를 통해서 기존 Y를 더 잘 반영하는 정도를 나타내고 있습니다. 이게 앞에 감마 값을 추가함으로써 기존 Y의 영향력을 조절할 수 있는데 원본 이미지의 성질을 어느 정도 보존하기 위해서 이런 값을 추가했다고 보시면 됩니다. 이게 이미지 생성 모델이 아니라 그 언어 모델 중에서 지피티 이런 데 쓰인 것 중에 피피오라는 게 있는데 이제 약간 fine tuning을 할 때 피피오 방, 그 기존 정책을 좀 유지하면서 학습을 하려는 경향이 띄었을 때 좀 원본을 잃지 않고 그 좀 구체적인 학습이 가능하게 만들어주는 그런 방식 중에 하나입니다. 그래서 그 방식과 좀 유사해서 설명을 드린 거고 이런 두 모델에 대해서 논문에서는 분석을 하고 있습니다. 어, 네, 다음으로는 논문에서 이용한 dataset입니다. 어, Omniglot이라고 이게 그냥 문자들을 그 그림으로 나타낸 건데 이게 이 dataset이 그냥 뭐 예를 들어서 A, B, C, D 알파벳이 있으면은 그거를 그냥 그림으로 나타낸 dataset의 일종입니다. 그냥 일반적인 사람한테 처음 보여주는 문자를 보여주고 뭐 저희가 아랍어 이런 건 접할 기회가 없으니까 그러면 이제 그 저희는 그거를 좀 베껴서 그리겠죠. 그러면 그것들을 모아서 dataset으로 만든 건데 여기서 weak generate generalization split이라는 개념은 테스트를 위해서 각 알파벳 이제 모든 문자에 대해서 뭐 그 문자 중에서 세 개를 제외하고 나머지를 모두 훈련 데이터로 사용하는 것을 의미합니다. 어, 모든 알파벳이 훈련 과정에서는 보여지지만 모든 기호는 보여지지 않고 있습니다. 그러니까 모델이 본 적이 없는 무, 그 기호들을 인식할 수 있는지를 시험하기 위함인데 예를 들어서 영어로 치면은 뭐 에이비씨는 테스트 dataset에 남, 넘겨서 이 그 train dataset에서는 제외하고 이를 인식할 수 있는지 시험을 하기 위해서 이런 방법을 채택을 하고 있습니다. 네. 다음은 Quickdraw Few-Shot이라는 dataset인데 어, Quickdraw Challenge에 기반을 해서 참가자들이 주제를 제시받고 이십 초 이내에 그림을 그립니다. 어, 원본 Quickdraw dataset은 같은 물건 카테고리 안에 있어도 여러